네, 반갑습니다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<clears throat> 12월 12일 토요일, 자, 오늘은 두 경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 경기가 KGC와 현대건설 여자 배구, 그다음에 삼성생명과 KB스타즈 여자 농구를 준비해봤어요. 근데 좀 의아한 게 오늘 현대건설을 좀 심한 역배를 줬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 좀 찾아보니까 이제 좀 도로공사전에서 2연패를 했다는 점, 약간 그 점인 것 같아요. 그 점인 것 같고, 지금 KGC하고 현대건설하고 만나면 거의 셧아웃 경기가 나오는데, 첫 번째는 KGC가 셧아웃 승리를 했고요. 그 다음 맞대결에서는 현대건설이 셧아웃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경기인 것 같은데, 저는 현대건설 역배승을 찍었어요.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, 현대건설이 사실 안 좋을 때는 지는 경기에서는 범실이 많고요. 또 이기는 경기에서는 좀 끈끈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이제 클러치 상황에서 양효진 선수의 좀 신장을 이용한 그런 좀 클러치 득점이 자주 나오는데, 그래서 오늘 현대건설에서 양효진 선수하고 그 다음에 루소 선수하고 그 다음에 고예림 선수, 요 세 선수가 좀 좋다면 오늘 경기 좀 쉽게 가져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게, 비록 이제 도로공사전에서 졌지만 그리고 선수들 개개인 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. 그렇고 KGC 같은 경우에는 지금 휴식이 좀 길었어요. 그래서 좀 디우프 선수가 체력적으로 좀 많이 보충을 했을 텐데, 오히려 실전 리듬 감각에서는 현대건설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초반 1세트에 만약에 현대건설이 가져오게 되면 오늘 경기 좀 좋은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해서 현대건설을 찍게 되었고요. 다음은 삼성생명하고 KB스타즈인데, 요거는 저는 고민 없이 그냥 KB스타즈 승리를 찍었습니다. 그래서 뭐 전력 차이도 나고요. 뭐 비록 지금 KB스타즈가 좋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KB스타즈의 제 능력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오늘 못 먹어도 KB스타즈를 갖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 장을 구매하려다 두 장을 구매했는데 오늘도 좀 느낌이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이제 좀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현대건설 역배승하고 KB스타즈를 가시고, 그 다음에 보험용으로 현대건설 풀앤승을 가는 게 낫지 않을까. 플러스 1.5 핸디. 그래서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, 보험이 아니면 뭐 여기에 한 조합을 더 끼실 거다라고 하시면 현대건설에 플러스 1.5 핸디 승 가고, 그 다음에 KB스타즈 일반승에 이제 가시고 싶으신 거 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두 장을 구매해봤는데 오늘까지 맞춰서 다음 주도 좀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